구십칠 번 풀이를 시작해 봅시다. 명제 이것이면 얘가 참이 되도록 하는 실수 A 값의 범위를 구해보세요. 자, 그러면 우리가 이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은 것을 수지선에다 나타내 봅시다. 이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아요. 근데 어, 이것이면 얘가 참이다 라고 하는 건 뒤에 있는 집합이 더 커야 된다고 얘기했고요. 자, a 빼기 일보다 크거나 같고 a 더하기 이보다 작다. 자, 그러면 이 a 빼기 일부터 a 더하기 이까지 약간 스테이플러 심처럼 생긴 <laughs> 이 얘가 더 작은 스테이플러 심보다 더 커야 된다. 약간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겠어요. 그럼 이거 두 가지 조건을 다 만족을 시켜야 되거든요. 그래서 A에서 이를 뺀 친구와 이를 비교했을 때 얘가 더 작거나 같을 수 있다. 그래서 A는 삼보다 작거나 같다 라고 하면 되고요. 삼하고 A 더하기 이를 비교했을 때는 A 더하기 이가 더 크거나 같을 수 있어서 이때는 A가 일보다 크거나 같아요. 그럼 이걸 또 마찬가지 수직선에다가 범위를 나, 마, 나타내 봅시다. 그럼 하나는 자, A는 삼보다 작거나 같다. 아이고. <laughs> 됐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하나는 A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죠. 그래서 여기 겹치는 범위를 구해봤더니 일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었어요. 그래서 실수 A 값의 범위는 이렇게 됩니다.